일단 이제 실리안의 지령서 9개 남았으니까 요걸로 타워 오브 페이트 오랜만에 찢으러 가겠습니다. 크리스탈 30개 주네. 좋았어. 아크라시움 3개 준다. 오케이. 22층 아크라시움 3개. 멈추지 않는 맹공. 야, 이거 뭐야? 아니 뭐야 이거 궁금한데? 이거 폭주 쓰면 공속 존나 빨라지는 건가? 일단은 갑니다. 18층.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과학자 S? 딱 보니까 살짝 멸치 같은 게 쉽겠네요. 그만 좀 때려! <laughs> 이 새끼들아! 야, 이게 소나기야 뭐야, 우박이야. 존나 떨어져. 가, 이 자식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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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일단 빨리 폭주 풀리기 전에 한번 빨리 가요. 빨리. 애들 나오기 전에 조져. 얼 타고 있을 때 조져야 돼요. 뭐야! 존나 어이없네. 아, 쟤들은 한 방에 데미지 9,500씩 나오네. 아씨, 그럼 저 어쩔 수 없이 보스 저 맞을 수밖에 없나? 아, 너무 세잖아. 두 대 죽는 게 어딨어. 페이트 19층에 대한 공략 읽어보다가 수면폭탄은 쓰면 쉽다는 공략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가다가 맞더라고요. 그래서 몇 번 죽어보면서 패턴을 분석했습니다. 몬스터들이 폭발하는 타이밍 약간 전입니다. 아니 뭐라는 거야, 세 줄. 아, 그래, 세 줄 요약. 아, <laughs> 그래. 야, 이거 글쓰니 아주 마음 꿰뚫었구만. 세 줄 요약이 있어야지, 그래. 가로 세로 위치의 몬스터와 대각선 위치의 몬스터들이 각각 두 번 폭발하는 패턴이 된다. 보스가 장판 깔기 시작할 때 가로 세로 몬스터 폭발 두 번 확인하면 바짝 붙는다. 대각선 위치 몬스터 두 번 폭발한 후 빠르게 보스에 붙어 딜한다. 일단 오늘 22층까지 갑니다. 22층에 아크라시움 3개가 있어요. 이것만 노리고 간다. 19층만 뚫으면 돼. 그 뒤에는 솔직히 나 이렇게 좀 폭탄 피하기 같은 걸 못해요. 아, 뒤통수 때릴걸. 두 번 터졌어. 오케이! 붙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다시 붙어 보스한테. 오케이! 중앙에 두 번 터지고. 보입니다, 보입니다. 패턴이 보여요. 빠딱 붙어. 뭐야. 아, 다시. 침착하게. 포션 하나 빨고. 다시 보스한테 붙어서 공격. 보스 중앙에 두 번 터지고. 대각선 두 번 터지고. 빠르게 다시 붙어서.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정말 지 멋대로 행동하냐? 너 단체 생활 안 해봤냐? 아, 왜 자꾸 혼자 튀려는 거야? 아, 제대로 터져. 좋았어. 이렇게 다시 가서. 아니, 왜! 나 누구한테 죽었어? 갑자기 죽었는데? 뒤에서 터졌다고? 이 새끼? 빨리, 빨리, 보스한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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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침착해, 침착해. 보스가 터질 때만 저 9번한테 붙으면 돼요.
빨리. 좋았어. 보스만 안 터지면 돼. 빨리 붙어. 아니야, 다시 페이스 찾아, 페이스 찾아. 잘하고 있어. 나 지금 잘하고 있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하면 이긴다. 좋았어요. 바로 빠지고요. 침착하세요. 다시 빠르게 들어가세요. 빠르게. 오케이. 들어가시고요. 찍어주고. 들어가서. 죽어, 이 새끼야! 오케이! 상당히 쉬웠네요. 갑니다.
시작.
또 띠용이야. 아씨. 이것도 뭔데? 잡을 수 있는 거야? 이 말갈족? 아, 무적이야, 이거. 아니, 버티는 거 같아요. 버티는 거. 버티는 거야, 버티는 거야! 아! 이 말갈족을 피해요. 좋았어, 피해. 여기야! 여기 지금이니! 좋아요. 내가 이미 폭탄은 산전수전 다 갖고 와서 폭탄에는 웬만하면 안. 데미지가 130만이 나오네? 괜찮습니다. 아직 실리안 지령사는 많아요. 두 장밖에 안 남았네? 22층까지만 가자. 제발. 모든 네임드 처치. 이거는 진짜 정정당당하게 싸우면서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얘들 존나 비겁하게 싸우네. 너무 비겁하잖아, 이거.
시작.
무빙. 인생 무빙 간다. 어? 잠만. 여기만 서 있으면 안 죽는데? 어? 하하하하. 뭐야, 너무 쉽잖아. 역시 공략만 하면 별거 없구만. 아이씨! 갑자기 하나가 더 왜 나와! 무빙 하나 잡혀버도 있다고요? 죽고 난 뒤에 말씀해주시네. <clears throat> 일단은 창고에 있는 실리안 지령서 하나 꺼내와야겠다. 와, 실리안 지령서 10장 날라가. <laughs> 실리안 지령서 10장 날라가게 생겼다. 와, 재밌다 로아. 재밌다 로스트아크. 아, 잠깐 공략 보고 갈게요. 아씨, 존나 노답이야 이거.
아, 허수아비. 이것도 뭐야? 아씨, 더보기 잘했다. 미쳤네, 이거? 아, 이때 은신을 쓰는구나, 얘. 공략 완벽하게 봤습니다. 일단 이것은 내 피지컬에 의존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손에 예열 좀 하고 갑니다.
시작.
사방에서 이제 잡으면 나옵니다. 이거는 뱅글뱅글 돌면서 피하는 수밖에 없어요. 여기 서 있고 일단은 그렇지, 간단하게 일단 피하고, 일단은 처음에 한 두 번까지는 이런 식으로 가능해요. 아니 왜 맞아? 안 맞았잖아! 아니 안 맞았잖아 진짜. 아, 정말 버그 존나 많아. 아, 내 기억에 이건 절대 안 맞았단 말이에요. 뭘 맞아야 내가 맞았다 하지. 일단은 처음에 한 두 번까지는 이런 식으로 가능해요. 아니 이게 왜 맞냐고 이게! 맞았잖아! 처음에 한 두 번까지는 이런 식으로 가능해요. 아니 이거 안 맞았잖아! 아니 이거 맞나면 이거는 진짜 게임 존나 이상한 거지 이거! 실리안 지령서 한 장 남았습니다. 큐브 안 가도 된다! 큐브 안 가도 된다! 갈 수가 없다. 간다. 막판! 이렇게 뭔가 존나 고저스한데? 와, <laughs> 존나 멋있어. 야, 이거 한 번만 더 하자. 좋았어. 마지막이다. 말 좀 들어라, 제발. <laughs> 못 들어가겠어. <laughs> 아, 못 들어가겠어. 들어가면 끝이야. 한 발짝 들어가면 끝입니다. 가자! 간다! 제발. 우와!
방심하지마, 방심하지마! 방심하지마! 아! 아우! Yes! Holy fucking shit! 야, 잠깐 쉬어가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아, 씨. 아, 뭐야. 이거 어떡하지? 이쪽 좀 더 모아놓고 썼어야 됐나, 이거? 잠깐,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좆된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아, 일단. 아, 오, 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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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이씨. 내일 다시 도전합니다. 씨발. 니가 기나 내가 기나 하자. 일단 오늘은 끝났습니다. <laughs> 일단 코인 10개 있었는데요. 17층에서 21층까지 올라왔는데 10개 다 써버렸네요.
안 망했어요.
예.
님 추천 감사합니다.
일단은 아크라시온 물건 나왔고요. 지금 게임도 존나 하기 싫고요. 끝내도록 할게요. <laughs> 여러분들 오늘 방송 봐주신 분들 고맙고요. 좋은 꿈 꾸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방송하도록 할게요.